예, 우리 바울에 의하면은 교회는 참으로 신비스러운 어, 조직입니다. 조직이란 말을 붙이기가 좀 민망할 정도로 교회는 영광스러운 조직입니다. 세상 속에 있는 하나님의 집, 네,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어, 특별히 고린도 전서에 보니까 어, 그리스도의 밭, 하나님의 밭이라는 표현까지도 썼습니다. 온갖 예, 곡식이 자라고 식물이 자라서 우리를 풍성케 하는, 세상을 풍성케 하는 밭, 그런 표현도 있습니다. 아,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통치하시는 수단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 위에 현존하시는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양, 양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바울이 교회에 대해서 많은 은유를 들어서 설명을 하는데 제일 많이 나오는 것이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고 우리 성도들은 각각 살아있는 지체들이 돼서 한 유기체적 관계를 이룬다. 뗄래야 뗄 수 없는 이런 관계성, 이런 한 몸 같은 것이 교회라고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어, 근데 여러분 보십시오. 이 교회는 세상 가운데 세워진 생명체이기 때문에, 이 몸이기 때문에 온갖 어, 아픔이 있습니다. 어, 내적으로 외적으로 많은 고통이 반드시 교회는 뒤따릅니다. 외적 고통이라 그러면 우선은 사탄 마귀의 공격입니다. 유혹이기도 합니다. 이 마귀는 교회를 가만히 내버려 두질 않습니다. 이걸 흔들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그리스도가 소멸되고 힘을 잃기 때문에 어떻게 하든지 교회를 흔들려고 합니다. 또 하나의 외적 고통은 이 정치적, 경제적, 문화적 이런 유혹과 핍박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아이에스 국가, 아이에스 어, 이 사람들은 계속해서 예수님, 아마 이분들이 자리를 잡으면, 어, 텔레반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자리를 잡으면 요 집단들이 이제 자리를 잡게 되면 아마 어마어마한 무서운 공격이 아마 퍼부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 거냐? 해법을 찾아야 됩니다. 우리가. 어, 지금은 막 공습을 하고 그러는데 그게 해법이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오히려 더 어, 지금 아이에스 국가를 더 키우는 저 사람들로 하여금 더, 더 단합하도록 만드는 아주 어리석은 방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이런 정치적, 경제적, 여러 가지 문화적 유혹과 핍박이 외부적으로 오는 또 하나의 이 아픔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것들보다 더 심각하고 더 빈번한 것은 내부적 고통입니다. 내부적으로 우리 성도들 사이의 갈등, 또 분쟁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늘 고통을 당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모든 생명이 그러하듯이 교회도 이런 갈등과 모순을 통해서 내실이 다져지고 더 든든하게 서갑니다. 어린아이를 한번 보십시오. 생명체를 한번 보십시오. 아이들이 감기하면서 자라고 설사하면서 자라갑니다. 면역이 생기고 건강해집니다. 오히려. 그리고 여러분 지금 몸무게가 이 하루 종일 돌아다니면 몇 톤이 된다 그럽니다. 근데 이게 무거워서 집에 가만히 누워 있으면 뼈가 자라지 않습니다. 무거운 이 몸을 짊어지고 몸뚱아리를 짊어지고 부지런히 다녀야만이 뼈가 건강해집니다. 그래서 고통은 오히려 우리에게 더 유익을 줍니다. 자, 이런 차원에서 고린도 교회는 좋은 예가 됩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는 지극히 작은 교회였습니다. 전문가들에 의하면 한 사십에서 오십 명밖에 되지 않은 자그마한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수많은 문제점을 안고 있었습니다. 이 문제를 피하지 않고 정면으로 대응하면서 교회도 자라고 성도들도 함께 자라갔습니다. 바울은 이 고린도 교회 문제점을 정확히 지적하고 그 해법을 제시했습니다. 일단 우리가 십 장까지, 어제까지, 우리 지난주까지 이 본문 십 장까지만 보더라도 크게 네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네 가지 문제가 있고 거기에 대한 정확한 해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네, 먼저 우리 네 가지 문제점이 무엇인지부터 한번 살펴보시고 그리고 그 해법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점은 분파였습니다. 일 장에서부터 사 장까지입니다. 이 바울은 호흡이 아주 깁니다. 길게 나갑니다. 그러다가 주변 막 이런 여러 가지 잡다한 이야기도 많이 합니다만 핵심은 사 장까지가 분파 문제였습니다. 성도들 사이에 분파가 생겼습니다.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그리스도파. 바울이 먼저 목회를 하고 그 다음에 아볼로가 왔고 그랬기 때문에 아마 누구를 지지하느냐 이런 문제를 가지고 분파가 생긴 것 같습니다. 아, 바울을 지지하는 사람이 있고 아볼로를 지지하는 사람이 있고, 그러니까 이것도 저것도 싫으니까 나는 게바파란다. 게바는 당시에 가장 존경받던 이 권위가 있던 그런 하나님의 사도였습니다. 주님의 사도였습니다. 나는 게바파란다. 그랬더니 어떤 사람은 막 다 싫다. 나는 그리스도파나 할란다. 여러분 짐작이 되시죠? 이 교회가 분파가 생겨서 이렇게 갈갈이 찢겨져 있습니다.
누구에게 세례를 받았느냐? 누가 더 권위가 있느냐? 누가 더 지혜롭고 능력이 있느냐? 아마 이런 문제로 서로 다툼, 시기, 질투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고린도 교회 문제점은 음행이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이, 이 고린도라는 지역적 특성 때문에 이게 음란에 대해서 별로 심각하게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시대도 비슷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행에 대해서 별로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예, 오히려 더, 더 멋있게 생각하는 이런 분위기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고린도 교회는 근친상간의 문제까지 있었어요. 근데 그걸 처리를 못하고 그냥 덮어놓고 있습니다. 적당하게 별로 심각하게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만큼 영적으로 무딘 상태였습니다. 그 결과 몸도 마음도 가정도 많이 훼손되어 있었습니다. 세 번째 문제점은 교회 문제를 가지고 세상 법정에 소송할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문제였습니다. 이게 무슨 문제가 되겠냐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 우리 교단이 사십 년 전에 바로 이 문제 때문에 교단이 분열됐습니다. 교회만 분열되는 것이 아니고 교단 자체가 두 쪽이 났습니다. 교회 문제를 가지고 세상 법정에 가는 것이 옳으냐? 예, 남아있는 사람은 옳다. 반고수파, 나간 사람은 옳지 않다. 그래서 교단이 쪼개졌다가 그 지도자 한 사람의 음행 문제 때문에 이 교단이 다시 또 하나로 뭉쳐졌습니다. 그 들어오면서 이분이 이 팀들이 뭘 하나 조건으로 내걸었냐면은 세상에 갈 수 없다는 조건을 가지고 통합을 하자. 그래서 그걸 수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세상 법과 연관이 된 것은, 그러니까 여러분 저 학원법 이런 거는 병원법, 고신병원, 뭐 보건병원은 세상 법의 저촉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런 문제는 들고 세상 법정으로 갈 수가 있지만 나머지는 갈 수가 없다는 걸 확인하고 다시 통합이 돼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저는 그때 어렸었기 때문에.